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네, 엔지켐생명과학, 코드번호는 어, 일팔삼사구공입니다. 현재 시각 유월 사일 금요일 열한 시 오십칠 분을 지나고 있어요. 어, 일단 제가 말씀 오늘, 오늘 또 어제 잠깐 어제 하루 쉬고 어, 이틀 전에 어, 리뷰를 했었는데 한 세 분 정도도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음, 제목부터 얼마나 이 종목이 힘든지 말해준다. <laughs> 네, 힘들죠. 네. 저도 힘든데 여러분들은 많이 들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더 많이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리뷰하는 저도 상당히 힘든데, 네, 감사합니다 하고, 손절한 지 오래인데 요즘 다시 봤더니 힘든 구간이다. 잘 견디면 다시 올라갈 듯 합니다. 네. 일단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어, 저는 지금 뭐 매수 관점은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뭐 특별히, 특별히 뭐 바뀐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라는 게 좀 특징이죠. 네. 그러니까 어, 어쨌든 내려오는 흐름에 있어서 뭐 매물을 많이 쌓고 내려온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은 좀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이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 시간이 좀, 아, 걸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 부분이 있었죠. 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여기서 한번 이제 기회가 있었죠. 이런 식으로 조금 단기적으로 좀 박스 좀 만들고, 어, 그래서 내려온다라고 하더라도 약간 여기서 이제 돌아나가는 움직임, 그러면은 조금 반등세를 다시 한번 더, 뭐 올라가더라도 당연히 이런 데에서는 또 저항을 받고요. 당연히. 예. 이런 데서조차도 이제 눌림이 이런 식으로 줬다가 보통 여기서 이제, 아, 박스 돌파했다. 예, 그래서 눌림 주면은 여기서 사야지. 어, 뭐 이런 지지선 기반에서 하는데, 실제 이렇게 가는 경우도 너무 많아요. 왜냐면 이 매물 소화하기가 쉽지가 않다 보니까, 이런 매물대를 소화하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이런 데서는 돌파 매매하고 돌파 이후 눌림 매매도 잘 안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시장 참여자들이 잘 안 달라붙는 구간이죠. 그러니까 실제 그런 부분은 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가 바닥이라고 또 말하기도 참 애매해요. 예, 바닥은 결국에 나와봐야 바닥인 걸 아는 거지, 바닥일 때는 우리가 바닥일지는 모르죠. 예, 그리고 실제 바닥을 안 잡아도 된다는 관점이기도 하고요. 근데 뭐 기술적 반등은 나왔는데, 기술적으로 아쉬운 건 나올 자리에서는 다 나, 나온다. 기술적 반등은 나온다는데 문제는 turnaround를 잘 못하고 있어요. turnaround를 못하고 있다 보니까 그게 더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죠. 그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이렇게 버티는 입장에서 어, 어느 정도 뭔가 희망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반등 나올 줄에서 좀 세게 반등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하면은, 아, 그래도 얘가 힘이 조금 있네 라고 판단하는데, 그냥 차트만 흐름만 보게 되면은 주가 움직임만 보게 되면은 그냥 힘이 없거든요. 약간. 그쵸? 어, 힘이 없다 보니까 아마 그게 더 답답, 답답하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전에 시간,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엔지켐 생명과학이 막 어, 나빠가지고 이런 것보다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시장이 그래요. 예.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그렇고 결국에는 뭐 지수랑 상관없이 움직일 때도 있긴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제약바이오 투심이 별로 안 좋아요. 요즘에. 시장 자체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 그냥 요즘에 뭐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도 메인 테마는 그거죠. 원전 테마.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씨비디씨, 예, 한국은행 씨비디씨 발행 테마 딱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 그리고 또 안 좋다, 장이 또 안 좋다라고 하면은 또 뭐 이준석 그 뭐냐 어디였더라? 어디였죠? 국민의힘? 어, 거기 그 그분 테마, 그 다음에 윤석열 테마, 이재명 테마 딱 이 정도, 예, 이 정도 움직이는 것밖에 없으니까 사실 장이 그렇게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테마주들만 있거든요. 결국에는 올라가는 종목만 이제 매매를 하는데 시장 참여자들도 올라, 왜냐면 내리는 종목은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빠르게 빠르게 회전을 돌리고 싶으면 이제 올라가는 종목만 잡게 된단 말이에요. 예. 그 펀드멘탈과 상관없이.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더 힘든 시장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예. 아마 오늘 같은 경우에도 넥스트아이 뭐 이런 거 보면은 삼보산업 이거 다 이준석 씨 테마거든요. 네, 이준석 씨 테마. 아, 제가 저도 어제 이준석 씨를 봤는데 말 되게 잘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어, 그러다 보니까 좀 힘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바, 보고 있는 거는 결국에는 저는 이제 제 기준대로 보고 있는 거는 이제 이 고점이에요. 이 고점 매물대 보이시죠? 네, 이 고점 매물대를 돌파를 높여주느냐, 한 번 정도 높여주느냐, 조정을 받더라도 높여주고 조정을 받느냐, 이걸 좀 유의 깊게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패턴이 고점을 한 번도 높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고점을 한 번도 못 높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신뢰성을 조금 더 부여하기 위해서는 고점을 한 번이라도 돌파를 조금 높여주고 나서 조정을 받아야, 아, 그래도 얘가 좀 뭔가 변화가 있구나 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 전까지는 조금 더 더 뭐 기술적 반등이야 잡으려면은 얼마든지 잡을 수 있는데, 문제는 turnaround 하는 게 문제다 보니까 그 turnaround 시점을 좀 찾고 있습니다. 제 기준, 제 기준에서는요. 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하시게 되면요. 어, 홈페이지로 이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 예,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아침마다 좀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 있거든요. 그 부분도 참고하셔서 잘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